KB스타 기업뱅킹 개인사업자 오픈뱅킹 서비스가 출시되었습니다. 이렇게 좋은 오픈뱅킹 서비스, KB스타 기업뱅킹에서 이용해보세요. 지금부터 어떻게 이용하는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오픈뱅킹을 이용하기 위해서 다른 금융기관에 내 계좌를 등록해야 합니다. 다른 금융 계좌 등록 버튼을 클릭한 후 한 번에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세요. 오픈뱅킹 이용 약관 동의 및 본인 인증을 해주시고 조회된 계좌들 중에서 오픈뱅킹에 등록할 나의 다른 금융 계좌를 선택하고 등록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등록할 계좌에 대한 정보 확인 후 인증을 해주시면 다른 금융계좌 등록이 완료됩니다. 이제 오픈뱅킹 서비스를 사용해보세요. 다른 금융기관 계좌의 잔고와 거래 내역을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. 또 급여이체, 대출이자 납부거래 중에 잔액이 부족하다면 KB 내 계좌로 충전 기능을 통해 다른 금융기관 자금을 쉽고 빠르게 가져올 수도 있어요. 마지막으로 여러 금융기관에 흩어져 있는 개인 계좌, 사업자 계좌의 자금을 잔액 모으기 기능으로 쉽게 관리해보세요. 한 번에 최대 5개의 다른 금융계좌에서 KB계좌로 인증 없이 잔액을 모을 수 있고 예약 설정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효율적인 계좌 관리를 위해서 오픈뱅킹과 함께 기업 통합 아이디 서비스도 이용해보세요. 기업 통합 아이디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국민은행의 여러 사업장의 기업 계좌뿐만 아니라 개인 계좌까지 조회와 이체가 로그인 한 번으로 가능합니다. KB국민은행과 다른 금융에 있는 내 모든 계좌를 스타 기업 뱅킹 앱으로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으니 정말 편리하죠? KB스타 기업뱅킹 개인사업자 오픈뱅킹으로 편리한 금융생활 되세요.